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까지 해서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빠지면서 사만 구천삼백오십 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거래량 하나 오십육만 주 정도 터졌는데 아직까지는 수급 처리가 굉장히 좀 약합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도 다른 종목들하고 마찬가지로 조금 바닥권에 있고 빠르게 치고 올리지 못하는데, 특히나가 지금 미팅 날짜가 아무리 늦어도 칠월 십팔일 전에는 진행이 될 겁니다. 어쨌든 간에 타입 A 미팅이기 때문에 항상 한 달 안에는 미팅 처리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칠월 십팔일 날짜에 만약에 마지막 날짜에 진짜로 미팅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때 어느 정도의 재심사에 대한 일정 부분이나 그리고 클래스 원이 나올지 클래스 투가 나올지까지 전체적으로 다 미팅에서 어느 정도 결과 처리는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리 이 저가 매수세를 가져가는 건 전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까지 해가지고 전체적인 시장 상황 진행, 진행 상황이랑 HLB 주가 어떻게 좀 진행이 됐는지까지 좀 확인을 하고, 어, 다음 주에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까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분봉상으로 보면은 이평선 최하단권에서 지금 지지부진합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그쵸, 밑으로 좀 빠질 때마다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고 있긴 하지만 워낙에 거래량이 적고 특히나 장막판에 갈수록 거래량이 확실히 더 줄어버렸기 때문에 내일 그 월요일 날에 빠르게 좀 치고 올리는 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한 가지 이건 있어요. 지금 에코프로도 그러고 우리나라의 다른 기업들도 그러고 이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매수세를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때렸는데, 지금 외국인들은 아시겠지만 옵션 포지션을 보면서 투자를 합니다. 그런데 선물 계약권이랑 그리고 옵션 포지션, 그쵸? 이런 부분을 보면서 투자 처리를 하는 거고, 기관이랑 금투 쪽에서는 개별 기업을 봅니다. 근데 대부분의 이제 투자의 수급 상태를 보면은 외국인들이 매도를 때리면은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는 같이 매도를 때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어쨌든 외국인들이 공매도를 쳤을 때 기관이랑 금투 쪽에서 아무리 매수가를 잡아줘도 주가를 상승시키기에는 여력이 많이 약합니다. 근데 또 반대로 기관이랑 금투 쪽에서 매도세를 때릴 때 외국인들이 사버리면은 얘네들은 개인들의 이제 신용잔고를 털려고 매도세를 때리는 건데, 공매도를 안 치고 같이 올려줘 버리면은 개인이랑 외국인 쪽에서는 얘네들이 떨려, 던져주는 물량을 받아 먹는 거고, 결국에는 얘네들이 비중이 많이 줄어든다라고 하면은 따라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에는 수익을 보는 거는 개인들하고 외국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는 웬만하면은 외국인하고 박자를 맞춥니다. 근데 이거를 완전히 다르게 가져갔다라는 거는 개별 기업별로 봤을 때 기관이랑 금투 쪽에서 빠질 만큼 빠졌다라고 지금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근데 보세요. 그럼 외국인들은 이 수급 상태, 전체적인 시장 상태를 보고 투자를 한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 장막판에 금요일 날짜 장막판에 비차익 매수세를 외국인들이 진짜 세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코스피 쪽에서는 또 엄청나게 매수세를 세게 가져가면서 콜옵션에서도 매수세를 세게 가져갔습니다. 그쵸? 근데 여기서 이것뿐만 아니라 에이디알 지표도 지금 과매도권으로 다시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월요일날 시장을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러면은. 그리고 이제 옵션 포지션을 봤을 때도 외국인들이 롱계약권이 숏계약권 대비해서 워낙 많아요. 그래서 이럴 때 시장을 갖다가 그냥 에이치엘비를 주가를 누르기라는 쉽지가 않을 겁니다. 이거는요. 그래서 저는 월요일날 이렇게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월요일날 만약에 지금처럼 거래량이 한 오십육만 주 정도밖에 터지질 않아가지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요, 주가가 월요일날 초반에 좀 내리면은 그 수급은 얼른 잡아가십시오. 왜 그러냐면 그때의 매도세는 아마 개별 종목에 의해서 매도세를 때리는 거지 전체적인 시장 자체의 매도세는 절대 나오지 않을 걸로 보여요. 그러면은 시장을 이기는 개별 종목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오후 정도 되면은 또다시 외국인들이 비차익 매수세를 들어오면서 에이치엘비도 같이 매수세를 하면서 올려칠 거예요. 이런 캔들 모양이 나온다라는 거죠. 아니면은 여기서부터 더 올라가거나. 그래서 장 초반에 내려쳤으면 당일 수익을 먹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칠월 십팔일 날짜가 미팅의 최종 날짜입니다. 그쵸? 이 날짜 안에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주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쵸? 이 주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거는 이 매도세가 나갈 만한 수급들이 이제는 매도를 못 때리고 눈치 게임을 하기 시작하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지금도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체크를 해드리지만 이 오비브이 수치가 빠져나가지 않고 그대로 버티고 있어요. 횡보선을 가져갈 때. 그쵸? 그러면서 신용잔고는 이 기관 수급이 들어오니까 따라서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모멘텀이 왜 일어나냐면, 자 보세요. 에이디알 그 오비브이가 더 매수를 해준다라고 하면, 핵심 물량에서 더 매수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좋긴 하겠지만, 우선은 이 구간에 십이만 이천 원에서부터 팔만 칠천, 구만 이천 원에 있는 물량도 하방권으로 매수세를 들어오기에는 조금 부담, 이미 또 많이 담기도 했고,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매도를 때리기에는 미팅 일정 진행될 때 결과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치고 올려버릴 수 있는 이런 모멘텀이 살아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를 팔지도 않고 사지도 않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신용잔고 개인들만 갖다가 매수세를 들어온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신용잔고가 올라가면서 개인들이 매수세가 들어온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신규 매수나 단타 트레이더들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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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매도를 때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기관들이 안 누르고 있기 때문에 더 편하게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재심사 일정이 들어가서 에프디에이 재심사 부분에 대한 게 들어간다라고 쳐요. 그러면 이게 하방권이 막혀져 있는 상태에서 오비비도 그때부터 매수세가 또다시 들어오겠죠. 그러면서 이미 신용잔고에 단타 트레이더들은 붙어있는 상태라고 쳐요. 그러면 이게 장대 양봉 형태로 안 올라가겠습니까? 지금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많이 좀 복잡할 거예요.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지금 종목이 이 어떻게 보면 수급상으로 움직이는 시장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장 상태하고 이 개별 종목을 연관지어서 분석을 해야 돼요. 그러면서 에이치엘비처럼 이슈성이 있거나 일정이 있는 종목들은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것까지 플러스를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봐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건데, 제가 지금까지 세 가지를 다 말씀드렸을 때 이게 일정에 맞춰서 급등이 나오지 않을까요? 저는 무조건적으로 급등이 나올 거라고 봐요. 그리고 급등이 나왔을 때는 이 구만 이천 원 선, 말 그대로 여기 재심사 부분 들어간다고 했을 때, 또 일 차적으로 FDA 승인 난다라고 했을 때 단기 차익 매도가 출회가 됐었던 두 번의 구간, 또 클래스 일, 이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클래스 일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윗꼬리 부분에서 밀렸던 구간, 여긴 비아이엠오, 여기는 재심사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한 거고요. 그랬을 때 동일선상, 또 최하방권에서 동일선상, 그쵸 지금. 근데 여기에서 단기 차익 매도에 대한 출회, 그러면 어떤 포지션이냐면 제가 매일매일 이걸 말씀을 드리지만 구만 이천 원 선까지 올라갔다가 여기 칠만 육천 원까지의 단기 차익 매도는 무조건 출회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박스권으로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우선적으로. 그러다가 승인이 난다, 승인이 났다 라고 하면은 위로 올려칠 거고요. 만약에 승인이 안 난다, 또다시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가 나왔다 그러면은 여기 이평선의 최하단권을 요번에 뚫고 밑으로 내려가 버릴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양날의 검을 갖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밑으로 뚫고 올라 내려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첫 번째로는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가 세 번 정도, 특히나가 FDA 승인이 세 번 정도 거절 처리가 났다라는 거는 임상에 실패했다라고 시장에서는 대부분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매일매일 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단기 차입금, 그리고 사채, 비더블유, 씨비까지 해가지고 이게 쏟아지기 시작을 합니다. 이거를 갖다가 그동안 계획에서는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맙 부분에 대한 게 승인 처리가 나오면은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찍히기 때문에 이거를 충분히 감당이 가능하다라고 했지만 일정 자체가 너무 밀립니다.
그러면 지금 에이치엘비하고 HLB 생명과학하고 합병이 됐을 때 팔월 일일자로 해가지고 합병 처리가 들어가는데 이 단기 차입금이 천팔십억 원 정도가 나옵니다. 사채 합쳐가지고 이거를 우선적으로 갚아야 되는 건데, 이거를 지금 회사가 갖고 있는 자본금을 가지고 말 그대로 합병 처리가 나왔을 때에 여기 보시면은 이, 이 돈을 가지고 여기 보시면 HLB 생명과학과 에이치엘비가 갖고 있는 이 자본금 에이치엘비가 육백오십억 원, HLB 생명과학이 육백십억 원 정도 갖고 있는 천이백육십억 원을 가지고 천팔십억 원을 갚는다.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업성은 진행이 안 되는데 통장에 있는 돈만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집을 운영할, 집안에서도 내가 회사를 열심히 출근을 해서 돈을 벌어왔는데 오히려 통장에 있는 돈이 싹 나가버려. 그러면 여러분들 그 평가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안 좋게 나오겠죠. 가치평가가 떨어지겠죠. 그 부분이 요번에는 무조건적으로 실적에 반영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 주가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에이치엘비에 대한 대응 부분을 시장과 그리고 개별 종목과 이런 수급까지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어쨌든 간에 에이치엘비가 지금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 부분에 대한 승인 처리만 나온다라고 하면 이제는 승인이 됐을 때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승인이 된다라고 했으면은 지금은 분위기는 솔직히 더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 옵디보하고 여보이가 이 스테로이드제 때문에 지금 부작용 처리가 꽤 나온다라고 합니다. 이 옵디보가 이제 옵디보하고 여보이는 좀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맙하고 다른 게 뭐냐면 여기는 면역 항암제 플러스 면역 항암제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추적에 대한 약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스테로이드제를 항상 같이 복용을 시킵니다. 근데 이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맙은 면역 항암제 플러스 추적 항암제이기 때문에 스테로이드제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옵디보하고 여보이가 지금 표준 치료제 적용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됐고 된다라고도 얘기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 부분이 오알알 수치나 객관적 반응률이 훨씬 더 높고 표준 치료제 적용도 훨씬 더 빨리 될 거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피비엠 회사하고의 약가 부분에 대한 것도 조율이 잘 되고 있어요. 리보세라닙이 삼천칠백만 원에 칼레미주막이 한 이천육백만 원 정도에서 이천칠백만 원 왔다 갔다 한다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계산 한번 해볼게요. 이천이십육 년도에 승인이 올해 난다라고 치면 이천이십육 년도에 매출액이 일조 원에 한 팔천오백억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단기 차입금 천팔십억 원, 이거 어차피 분할 처리해가지고 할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충분히 갚아요. 그러면 팔천오백억 원의 영업이익이 나온 기업을 갖다가 valuation을 얼마 정도 줘야 되냐? 우리의 지금 키포인트는 여기 있는 겁니다. 승인 난다라고 하면 사십 배를 줘야 되냐, 오십 배를 줘야 되냐, 아니면 저처럼 보수적으로 삼십 배를 줘야 되냐. 제가 유튜브에다가 자꾸 피이알 삼십 배를 주고 나서 계산을 했더니 욕을 엄청 먹어요. 저는 솔직히 지금 시장 상태가 좀 짧게 짧게 가져가기도 하고 너무나도 순환매 장세가 심하기도 하고, 그리고 나서 바이오 섹터가 솔직히 지금 관세 부분이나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보수적인 스탠스가 나오기 때문에 피이알을 삼십 배밖에 주지 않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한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피이알은 오십 배 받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한 오십 배 받고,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백 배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저도 한편으로는 아니 그래도 FDA 승인 처리 나가지고 병용요법으로 영업이익률이 팔십오 퍼센트나 나오는 약인데 PER을 갖다가 그래도 한 오십 배는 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중간 한 사십 배 정도 준다라고 했을 때 팔천오백억 원에 사십 배 준다라고 하면은 어, 삼십이조 원 정도 시가총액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에이치엘비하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하고 합병 처리가 나오면서 단기 차입금이랑 사채 부분이 부담이긴 하지만 승인 처리만 나온다라고 하면 주가는 에이치엘비에 다 반영 처리가 되기 때문에 저 삼십이조 원의 시가총액을 그대로 적용 처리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에이치엘비 시가총액 육조지 않습니까? 한 네 배 정도 지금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보고 있는 이십만 원 선까지도 다이렉트로 치고 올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가겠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서도 이제 매도 물량 출회가 꽤 될 거고요. 여기, 여기에서는 뭐 단기 차익 매도가 나온다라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런 포지션으로 가겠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십만 원 선까지는 목표 주가를 잡을 수 있다. 그리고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은 구만 이천 원 선으로 가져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매수 오십 퍼센트 매도, 그리고 추가 매수 상단 구간으로 갔을 때 여기 있었던 물량만 갖고 이제 올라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그때 여기 핵심 물량에서 단기 차익 매도 무조건 나오니까 이때 추가 매수 그러면서 슈팅, 그리고 목표 주가에서 매-, 전량 매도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하방으로 떨어졌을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최하단 구간에서 매수해서 평단가 낮춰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에이치엘비 이 포지션 부분 잘 지켜서 좀 가져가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오늘은 딱 요 정도까지만 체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